자, 그림에서 표시된 직사각형의 넓이가 4, 25를 일정할 때 사각형 ABCD의 넓이의 최소값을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자, 일단 우리가 알고 있는 거 하나하나 찾아가면서 봅시다. 자, 일단은 이 넓이가 4라 그랬네. 그러면 첫 번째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사각형은 가로 곱하기 세로지, 그지? 그래서 AB가 얼마라는 거? 4라 하는 거 하나 읽어주시고, 이 넓이도 25라 그랬습니다. 그래서 두 번째로 읽어내셔야 될 게 가로 곱하기 세로 CD가 얼마라는 거, 25라는 걸 읽어주시고, 자, 구하고자 하는 게 뭐니라고 보니까 구하고자 하는 것은 사각형 ABCD 넓이입니다. 이거지, 그지? 그러면 이 넓이를 구하려면 가로 세로 길이 알아야 될 거 아니야, 그지? 그럼 가로 길이는 이 길이가 얼마냐고 보니까 이 길이는 밑에 요거 요 놈하고 같겠지, 그지? 그래서 요거 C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세로의 나머지 요 부분 길이 얼마니 보니까 여기 있네. 요거 D이지, 그지? 그러면 요 길이하고 같겠네. 그래서 세 번째로 구하셔야 될 거는 사각형 ABCD의 넓이는 가로 곱하기 세로니까 가로가 얼마 나옵니까? 가로가 A 플러스 C가 될 거고, 그럼 세로는 B 플러스 D가 되겠네, 그지? B 플러스 D. 자, 요 놈이 넓이입니다. 근데 이 넓이의 최소값 구하라 그랬으니까 일단 전개부터 하셔야 되겠지, 그지? 자, 이렇게 전개해버리면 전개합니다. 그러면 AB가 될 거고, 플러스 이렇게 되면 AD가 될 거고, 이렇게 곱하니까 BC가 될 거고, 플러스 이렇게 곱하니까 CD가 되겠습니다. 됐습니까? 자, 그러면 우리가 구해준 것에서 알고 있는 것들이 있잖아, 그치? 누굴 알고 있냐 그러면 AB 이 길이가 4라는 걸 알고 있고, CD 이 길이가 얼마? 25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상수는 좀 처리해 주시고 나면 요거 더하면 얼마입니까? 29 되겠지, 그지? 그리고 플러스 AD 플러스 BCA 뭐 구하라는 소리입니까? 이제 최소값 구하는 거로 바뀌는 거지, 그지? 자, 정리하니까 그러면 일단 AB, 여기 있는 AB, CD는 길이기 때문에 다 양수입니다. 그지? 그러면 양수니까 요 부분만 한번 사슬 비교 평균 쓰시면 되겠네. 요 부분. 자, 요 부분 서로 가겠습니다. 그럼 사슬 비교는 크거나 같다. 2루트에 AD, 그 다음에 곱하기 BC 이래 될 거 아니야. 근데 A와 D, B와 C 사이 곱하기 관계지, 그지? 그럼 곱할 때 우리가 순서 좀 바꿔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, 자, 요 놈하고 요 놈하고 곱하겠습니다. 그럼 곱하면 AB가 될 거고, 곱하기, 그 다음에 누가 곱하냐 그러면 여기 있는 D하고 C하고 곱하시면 CD가 되겠지, 그지? 그래서 자, CD. 자, CD를 곱하시면 CD 이래 되겠네. 자, 왜 이렇게 곱했냐고. 내가 알고 있는 값들이 있잖아. 얘가 얼마? 얘가 4고, 얘가 뒤에 게 얼마입니까? 25 이래 되겠지, 그지? 여기 곱하면 100이 나옵니다. 여기 100이 나오는데, 루트 안에서 밖으로 나가면 얼마나 나옵니까? 10으로 나가면서 곱해지니까 얼마가 돼? 21에 되겠지, 그지? 그래서 요 앞에 있는 29 잊어버리면 안 되고, 그래서 최종적으로 내가 구하고자 하는 최소값은 29에다가 플러스 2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최소값 얼마가 나옵니까? 20이 나오겠지, 그지? 그래서 요거 두 개를 더한 49를 넓이의 최소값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.